오늘 다들 나왔어?
철수만 빠졌어. 오늘 제사래.
어휴, 아직도 제사 지내는 집이 있나 봐.
당연히 있지. 꽤 많아.
제사 차례. 이걸 아직도 지내냐고 묻는다면 욕먹을까요? 물론 개인의 자유지만 제사로 인한 부부의 갈등은 꽤 심각했었고 아마 지금도 그럴 겁니다. 세계에서 자기 조상에게 제사 지내는 유일한 나라가 한국입니다. 제사가 원래 우리의 전통은 아니었어요. 중간에 생겨났죠. 조선시대 십오 세기 무렵 조상 숭배가 통치 이데올로기로 자리잡고 가문의 위세 경쟁으로 변한 일종의 양반들이 만든 제도적 결과예요. 그러니까 유교 전통도 아니었고요. 양반들이 평민과 구별하고 싶어했고 양반들끼리도 대단한 가문인 걸 내세우고 싶었던 거죠. 오늘날과 같은 상차림 격식도 그때 만들어졌어요. 아무튼 사람들은 효의 가장 근본을 제사라고 여겨왔어요. 하지만 한국의 며느리들은 남의 핏줄 행사라는 부담감에서 벗어나지 못했어요. 이십일 세기 모든 게 합리적 사고방식을 지향하고 있는 지금 제사는 부담스러운 행사인 건 확실합니다. 오늘은 제사에 관해 나눠보겠습니다.
나도 제사를 뭐 적극적으로 찬성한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절대 지내지 말아야 한다는 쪽도 아니야. 솔직히 말하면 민감한 문제라 어느 쪽에도 끼고 싶지 않은 심정? 그런데 이 문제를 며느리만이 피해자라는 건 아니라고 보는데, 제사 준비하느라 혹사당한 아내의 온갖 화풀이를 며칠 동안 감당해야 하는 남편도 피해자야. 그걸 자기 부모한테 이룰 수도 없고 그렇지 않겠어? 그렇게 싫으면 나는 이제 이 제사 못 지낸다고 당당히 선언을 하던가. 그걸 못하니까 지내고 있는 거지. 그거 용기 없음의 결과 아닐까?
선언했을 때의 리스크를 감당하기가 두려운 거지. 그 엄청난 폭탄 선언을 했다가 남편과의 갈등, 시댁과의 갈등, 뭐 그걸로 상처받고 싸우고 갈등이 다른 걸로 전이되고 뭐 대충 그런 수순이 예상되지. 아내의 화풀이로 남편도 피해자일 수는 분명히 있는데 결혼하면서 남편이 갖고 온 제사니까 그걸 계속 지내고 있으면 뭐 남편도 그 정도의 화풀이는 감당해야지. 그게 싫으면 남편이 나서서 직접 제사 중단 선언을 하면 되는데 그거 역시 여러 가지 두려움 때문에 못하는 거고, 아니면 뭐 그 남편은 결혼하면 시댁의 제사는 당연히 지내야 한다는 사고방식을 갖고 있는 사람이었던 거고.
제사 준비를 음식 만드는 거 뭐 남편도 같이 하면 되지 않을까?
아유, 그게 일회양의 문제가 아니라 그냥 싫은 거야. 시댁의 제사가 그냥 싫은 거라고. 이 간단한 명제를 뭐 일회양, 남의 핏줄 제사, 남녀평등 이런 거창한 슬로건으로 말하는 건데 아유, 그냥 싫은 거야.
제사를 여자들이 지속시키고 있다는 생각이 갑자기 드는데, 시어머니도 며느리였던 적이 있었고 그때 싫었을 거 아니야. 그러면 자기가 시어머니 되었을 때 없애는데 일조를 해야지. 시어머니가 제일 앞에 나서서 진두지휘하고 있잖아. 그건 일종의 보상심리겠지?
그 말 들으니까 좀 슬프긴 하다. 그게 얼마나 힘들었으면 그런 게 생겼을까?
못된 거야. 자기가 힘들었으면 며느리는 안 힘들게 해줘야지. 보상 심리로 그걸 보편화시키는 건 아니라고 봐. 순전히 그건 개인의 성향 탓이야.
오.
제사를 단지 제사라고 보는 것보다는 오히려 가족이 모이는 걸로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않겠어? 그걸 동기부여로 보는 거지. 그냥 모이라고 하면 시간이 없다, 뭐 일 생겼다, 뭐 이런 식으로 못 모이니까 제사라는 명분으로 약간의 강제성을 띠고 모이는 거지. 일종의 그 뭐 가족 모임 같은 개념?
어쨌든 그래도 제사야. 모임은 외식도 가능한데 제사는 제사 음식을 만들어야 되니까 제사지. 근본적인 생각을 바꾸지 않으면 이걸 절대 못 없애. 특히 남편들이 결혼하고 나서 갑자기 효자가 돼서 어? 집안의 효를 막 중요시하는 거. 이 근본적인 사고를 합리적으로 바꾸는 게 관건이야. 고인과의 추억을 소중히 간직하는 방법이 꼭 제사만은 아닌데 대체 이게 왜 지속되는지 답이 없네. 게다가 조상님과의 추억을 남자 쪽에만 가서 되살려야 하는 거 이거 아주 비상식적이야.
남자 여자 양쪽 집의 제사를 똑같이 챙기는 건 어때? 아, 그건 너무 낭비겠다.
아, 그럼.
하나만 한 얘기네. 지금 한 말 취소. 근데 제사 문제가 없어지면 부부간의 갈등이 줄어든다는 건 확실한 팩트 같아. 그 갈등이 없어지면 그로 인해 생길 수 있는 다른 갈등은 아예 없을 것이고. 어쨌든 점점 안 지내는 집이 많아지고 있으니까 뭐 시간이 해결해 주겠지.
더딘 게 문제겠지.
음, 콜.
커피 한 잔 할까?